자, 비티입니다. 이거는 해커스 어법이에요. 뭐 해커스 책하고 저번에 했던 그 뭐 더상승이랑 어법책 둘이 번갈아 가면서 할 거라고 그랬죠. 이건 해커스에서 나온 어법 뭐 수능 내신 제대로라고 이 어법책인데 이것도 거의 뭐 구성 순서는 비슷하게 됐을 거예요. 그 처음에 전부 다 뭐 주어를 뭐로 쓰느냐는 거, 주어하고 동사랑 수일치시키고 이런 부분들이 요즘은 시험에서도 잘 나오는 유형이라서 앞부분에 그런 문제들이 좀 나와요. 지금 이것도 보면 해커스도 제일 처음에 이거 지금 뭐 한꺼번에 다 하지는 못하고 당연히 조금 조금씩 끊어서 할 거예요. 오늘 아마 포인트 1에서 2나 3까지 할 거예요. 여기 보면 일단 6천 보다시피 뭐 수식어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랑 동사 사이에 이렇게 수식어가 붙게 되면 이제 주어가 어느 건지 못 찾는 경우가 당연히 많이 나올 수 있죠. 뭐 여기 중간에 이런 식으로 뭐 전사나 명사 또 붙어있는 전사명, 전명, 이거 전명구라 그렇게 다 하잖아요. 그런 건 아닌 형용사고 to부정사고 또는 분사구나 아니면 관계대명사절 뭐 이런 것들이 중간에 끼어 들어가면 어느 게 주어인지 그리고 거기 맞춰서 동사를 제대로 쓰는지 그런 거 동사랑 주어랑 수일치를 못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여기 지금 예문에 나와 있는 거 봐도 in this study, 이 연구에서 보면 a group of six strangers, 이 여섯 명의 낯선 사람들이 한 무리가 해서 이 한 무리의 어떤 여섯 명의 낯선 사람들, 즉 한 무리의 여섯 명의 낯선 사람들, 이것도 지금 이 여섯 명의 낯선 사람들로 되어 있는 a group, 한 무리가 해서 a group, 이걸 주어로 보니까 이 단수로 sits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래서 뭐 이것도 a group of six strangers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일종의 전치사 명사고 전명구가 되겠죠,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거 six strangers, strangers 이게 주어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복수동사, s 없는 복수동사가 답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이게 주어가 아니고 앞에 있는 a group 이게 주어니까 뭐 주어는 3칭 단수, 그래서 sits 단수동사 와야 되는 거. 그래서 여섯 명의 어떤 낯선 사람으로 된 한 무리가 sits down in a room, 한 방에 앉아서 약 한 15분 정도 채 수다를 떤다는 소리죠. 이런 식으로 이 주어랑 동사 사이에 꾸미는 말이 들어가서 수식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찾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 지금 예문에 나와 있는 건 짤막짤막한 문장이니까 그나마 좀 찾기가 쉽지. 막 두 줄, 세 줄, 네 줄 이렇게 되는 문장에서 진짜 뭐 주어는 저기 있고 막 동사는 저 뒤쪽에 한 두 줄이나 세 줄 뒤에 동사가 있고 아마 그 중간에 수식어들 들어간 걸 다 파악하고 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수식어가 아니면 뭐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주어가 아니고 주어를 꾸며주는 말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찾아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런 게 뭐 이런 개념을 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개념을 알고 있어도 자꾸 문제를 봐서 아니면 문장을 자꾸 봐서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구분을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보는 것밖에 없어요. 수학 공식을 알아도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지 그 수학 공식이나 개념을 적용해서 문제들을 잘 풀 수 있는 것처럼 뭐 공식이나 개념 안다고 수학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이런 것도 보면 children, 어떤 아이들, playing in the street. 이것도 길거리에서 놀고 있는 the children, 아이들은 이라는 소리. 여기 중간에 주격관대랑 비동사가 생략돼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분사, 현재 분사 이하에 여기 분사구가 앞에 있는 children을 꾸며주는. 이 문장의 주어는 그래서 거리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에서 children 이게 주어죠. 복수니까 s 없는 make를 써야 되겠죠. 왜 주어가 3칭 단수이고 일반 동사 시제가 현재일 때 그때 이제 일반 동사 원형 뒤에다가 s나 es 붙여주는 거잖아. 근데 이 주어가 children에서 또 children 3칭 복수니까 그냥 s 없는 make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거리에서 놀고 있는 그 아이들이 make a lot of noise. 많이 떠든다는 거. make a noise가 막 떠들다, 시끄럽게 하다 이런 소리죠. 이번엔 usually clothes, 옷들, 어떤 옷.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써서 have a zipper. 지퍼가 있는 옷들은 해서 이게 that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내용이 앞에 있는 선행사 clothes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clothes 이게 주어예요. 그 지퍼가 주어가 아니고 지퍼가 달려있는 옷들은 해서 clothes 이게 주어니까 당연히 복수로 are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지퍼가 달려있는 옷들이 are easy to wear and take off. 뭐 하기가 쉽다고. To wear, to take off 해서 입고 벗기가 쉽다는 소리죠. 그 다음은 the first step, 첫 번째 단계, 뭐하는 to take in the mastery of new skill. 이게 새로운 어떤 기술을 마스터하는 데 들어가, 즉 마스터한 새로운 어떤 기술을 마스터하는 데 들어가는 어떤 첫 번째 기술에서 이 첫 번째 단계에서 이 문장의 주어는 the first step 이게 주어겠죠. 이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first step 꾸며주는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일 테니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 새로운 기술의 어떤 mastery, 이 숙달에 있어서, 숙달을 취하는 데 있어서 taking 같은 것도 뭐 취하다 이런 소리니까 이런 새로운 기술을 mastery 하는데, 숙달을 취하는 데 있어서, 즉 새로운 기술을 숙달하는 데 있어서 the first step, 첫 번째 단계는 해서 the first step, step 이게 주어니까 단수로 is 뭐라고 to부정사 보어로 써서 to practice consistently, consistently라는 말이 뭐 일관적으로 꾸준히 이런 소리라고. 꾸준히 practice 연습을 하는 거다. 당연하죠. 연습을 계속하고 또 뭐 수학 문제 풀든 영어 문제 풀든 똑같이 또 풀고 또 풀고 하는 거죠. 요즘은 자꾸 보면 뭐 원체 대학교 들어간 방법이 뭐 수시 때부터 수시가 이제 중요시 되기 시작하는 것 때부터 이런저런 대학교 들어가는 방법이 많아서 요번엔 또 고등학교 1학년부터 고교학점제를 또 한다고 해서 이제 뭐 내신도 그렇고 그리고 또 뭐 수능도 그렇고 뭔가 비중들이 자꾸 자꾸 좀 줄어들어가면서 대체 애들이 뭐를 어떻게 공부해서 아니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지 대학교를 좋은 데 갈 수 있을지 그렇게 더 헷갈리고 더 이상하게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좋을지 저게 좋을지 별의별 전문가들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데 그건 다 그냥 참고로 들으면 되고, 결국은 뭐 이래나 저래, 이래 바뀌나 저래 바뀌나 자기가 학교에서 하는 뭐 공부도 그렇고 수능 준비도 그렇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는 내신 그리고 모의고사 부지런히 그냥 열심히 준비해서 성적을 잘 받아두는 게 일단은 모든 케이스, 모든 경우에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학교에서 내주는 뭐 수능, 뭐 수행평가라든가 아니면은 뭐 학교 출석, 당연히 뭐 출석하고 뭐 지각을 안 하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데, 요즘은 지각 정말 뭐 자주 하고 그리고 조퇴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지각 조퇴 이런 거 자주 하면은 그게 계속 기록에 남아있어요. 자기 학교의 생기부에 적혀 있다고. 근데 그런 것들이 어디 뭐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면 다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게 없었던 일이 되는 것도 아니고 평생 따라붙는 기록이니까, 그런 뭐 당연히 지각 안 하는 거나 아니면 뭐 결석 안 하는 거나 아니면 조퇴를 하지 않는 거나 이런 것들은 자기가 최대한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죠. 그러면서 수업 시간에 듣는 태도도 그렇고, 아까 얘기한 수행평가에 내주는 거, 뭐 아주 잘한다는 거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아주 잘하지 않더라도 하여튼 내주는 수행평가는 무조건 다 제출한다는 생각을 해야지. 그거 다 기본으로 깔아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공부를 뭐 내신도 그렇고 뭐 수능도 그렇고 정말 부지런히 열심히 준비해서 성적을 받아두는 게, 그게 이렇게 바뀌든 저렇게 바뀌든 뭐 이렇든 저렇든 온갖 뭐 경우의 수를 다 따지지 않더라도 충분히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를 갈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뭐 쌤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럴 때는 단순히 그냥 자기가 해야 될 공부를 묵묵히 하는 거야. 뭐가 어떻고 저떻고 막 온갖 잡소리가 많아도 그냥 안쪽 귀로 듣고 그냥 너무 거기에 정말 저럴까 하고 한쪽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쫙 중립을 지키면서 부지런히 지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자, 4번 5 most days, 대부분의 날들에는 the students at this school. 이때는 이 학교의 학생들은 해서 이 문장의 주어는 the students, 복수명사, 3칭 복수명사가 주어죠. 학교가 주어가 아니고 students가 주어요. 이 학교 학생들이, 그래서 복수동사는 S 없는 it가 복수동사죠. 대부분의 날들은 이 학교 학생들이 eat lunch, 점심을 어떻게 학교 카페테리아, 구내 식당에서 먹는다는 거죠. 요즘 애들 다 뭐 그렇죠. 자, 여기서도 주어에 밑줄 치고 밑줄 친 부분이 틀렸다면 바르게 고쳐라. 다르면 아, 주어에 밑줄 치고 여기 밑줄 친 부분이 틀리면 고치라고, 바르면 동그라미하고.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뭘까? During the summer, 여름 동안 the city's air full of smoke and harmful gases. 그 도시의 대기, 공기, 이게 주어죠. 중간에 이 콤마 콤마에서 중간에 여기 삽입구로 들어간 거예요. 뭐로 가득 차 있는? smoke랑 그리고 해로운 가스들로 가득 차 있는 그 도시의 대기가 공기가 해서 the city's air, air 이게 주어요. 3칭 단수니까 caused 이거는 Cause 뒤에 s가 붙여져 있어야 되겠죠. 주어가 왜? Air, 3인칭 단수니까. Gases가 주어가 아니고 3인칭 단수죠. Air, the city's air, 저게 주어니까 cause 뒤에 s가 붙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도시의 대기가, 공기가 causes various health problem, 다양한 어떤 건강 문제를 cause한다. cause가 동사로서 뭘 야기시키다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 틀린 거, 틀려서 cause 뒤에 s가 붙어야 돼요. 그 다음은 the vegetable sold at the market. 이건 sold 과거분사로 해서 팔리는 야채들에서, 즉 시장에서 마켓에서 팔리는 그 야채들에 해서 the vegetables, 이게 복수명사, 이게 주어죠. 3인칭 복수가 주어니까 s가 없어야 되겠죠. 이거는 come from nearby farm, 근처에 있는 농장에서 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번에 뭐 그 테슬라 사장 있잖아. 뭐 보니까 테슬라 약간 휴게소처럼 만들어 놨는데 거기서 테슬라 차량도 충전하고 뭐 충전하는 동안 여기저기 뭐 어떤 뭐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고 다과도 즐길 수 있고 아니면 뭐 영화 스크린도 크게 만들어 놔가지고 좀 영화도 중간중간에 볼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외국 사람들은 잘 보기 힘든, 저희는 뭐 고속도로 휴게소 이런 것도 많이 있지만 그거보다도 조금 더 약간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생겼던데 그 휴게소. 그걸 일단 LA 하나 시범적으로 해놓고 그걸로 해서 이제 조금 반응이 좋으면은 뭐 전국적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테슬라 타고 다니는 어떤 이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휴게소를 만들 거라고 그러던데, 하여튼 그런 거 보면 그 테슬라 사장 머리는 좋아. 그렇죠. 요즘 트럼프랑 각을 세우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트럼프는 뭐 일단 뭐 어차피 대통령들이 다 뭐 미국 같으면 4년 중임제지만 어쨌든 4년 동안 뭐 대통령을 하라고 어떤 뽑아준 계약직 공무원인 뿐이니까 뭐 트럼프는 4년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가는 거지만 뭐 테슬라 사장 같으면 당연히 그보다 더 오랫동안 많은 어떤 부나 영향력을 누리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하여튼 그 보면 머리가 대단히 똘똘한 것 같아. 진짜 천재는 천재인 것 같아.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주어가 vegetable 3인칭 복수니까 come 뒤에 s가 빠져야 되겠죠. 그 다음은 the purpose of traffic light. 이것도 신호등, traffic light가 신호등이야, 신호등. 신호등의 purpose, 목적은 해서 이 문장의 주어는 the purpose, 이게 주어예요. 3인칭 단수죠. 그리고 또 are 아니고 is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신호등의 목적은 is 뭐라고 to부정사 보어로 써서 to control the movement of cars. 이 차량의 움직임들을 통제하는 것이다 하는 소리죠. 그래서 이 문장 주어도 traffic lights, 이 복수명사가 아니고 the purpose. 저게 당연히 주어라고 많이, 많이도 아니라 좀 영문장 본 애들은 the purpose 이게 주어지 traffic lights 이게 주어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런 것들도 해석을 신호등의 목적은 계속 안 되면 당연히 이런 건 뭐 풀 수가 없겠죠.
그 밑에는 conveniently for me. 나한테는 좀 편리하게도 the bus, 어떤 버스, that 목적격 관계겠죠. I take every morning to go to work. 즉, 출근을 하기 위해서 내가 매일 아침 take 하는 버스는, 즉, 내가 매일 아침 타는 버스는, 이 문장의 주어는 the bus 이게 주어요. 여기 that, 즉, that, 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하 이 부분 전부 다 앞에 있는 선행사인 the bus를 꾸며주는 뭐 형용사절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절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주어가 the bus. 내가 매일 아침 출근을 하기 위해서 타는 그 버스가 the bus 이게 주어란 거 알면 3인칭 단수니까 stop 뒤에 이렇게 s 붙어 있는 게 맞겠죠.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일반 동사가 현재면은 동사 원형 뒤에 s나 es 붙인다 그랬잖아. 그 버스가 stops one block away from here. 여기서 한 블럭 떨어져서 한 블럭 떨어진 곳에 stop 선다는 소리니까 뭐 여기서 한 블럭 더 가면 내가 출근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 타는 버스가 서는 정거장이 나온다는 소리겠죠. 이런 식으로 주어랑 동사, 뭐 중학교처럼 뭐 주어고 바로 뒤에 동사오고 그러면 좋겠지만 이제 중학교 뭐 한 2, 3학년만 돼도 그러고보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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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는 문장이 나오는데 고등학생이 되면 본격적으로 주어랑 동사의 사이가 간격이 많이 벌어져요. 벌어지면 진짜 그 주어가 뭔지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 찾아내는 비법은 해석이 돼야 돼, 해석이. 해석이 안 되면 보통 우리말로 은는 이가에 해당하는 말들이 다 주어잖아요. 근데 해석이 안 되면 진짜 은는 이가에 해당하는 말이 뭔지를 못 찾는다고. 그러다 보면 진짜 뭐 동사도 당연히 그게 주어에 맞춰서 수일치를 못 시키겠죠. 그러니까 해석하는 게 일단은 기본이 돼야 되는데 또 그러려고 그러면 또 단어도 알아둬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차근차근 쌓이지 않고 뭐라도 하나 좀 소홀히 하면 문법은 늘 어렵게 생각이 들어요. 자, 하나 더 보면 이런 것도 잘 나오죠. 그러니까 부분이나 어떤 수량을 포함한 어떤 주어랑 동사의 수일치. 그러니까 앞에 부분을 나타내는 말들이 있고 of 뒤에 이렇게 명사 오면 이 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of 뒤에 전치사 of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 앞에 뭐 much나 아니면 특히 the number of에서 the number of, the number of에서 여기 있네, 밑에 있네, 안 적어도 되겠네. The number of에서 뭐뭐의 수는이라고 적혀 요건 뒤에 단수명, 이게 뭐뭐의 수는에서 뒤에 뭐 복수명사 오긴 오는데 동사는 늘 단수 동사가 와야 돼요. A number of는 많은 뭐뭐들에서 뒤에 당연히 복수명사도 올 수 있지만 동사는 뭐 온다고요? 복수 동사 오는 거예요. 그래서 a number of나 the number of의 의미, a number of는 많은 뭐뭐들이라는 소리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는이라는 소리인데 a number of 뒤에는 많은 뭐뭐들에서 복수동사 오는 거고 the number of 뭐뭐의 수는이라고 하면 뒤에 단수동사 온다는 걸 잘 생각해야 돼요. 뭐 앞에 그냥 부분적인 말, 특히 이렇게 앞에 셀 수 없는 명사들이 뭐 오건 아니면 one of 어쩌고 저쩌고 뭐뭐 중에 하나 이런 소리니까 당연히 뭐 뒤에 단수 동사 오는 거고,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뭐 중에 much 어쩌고 하면 어차피 셀 수 없는 명사 of 뒤에 명사 단수 명사 올 거니까 동사도 단수 동사 오는 거죠. 대신에 a number of나 many of나 이런 말들은 뒤에 당연히 복수 동사 오겠죠. 이런 것도 문제 보면 the key features, 그 핵심적인 특징들, features 이런 특징들 중에 one 하나는 해서 이 one 이게 주어죠. 그러니까 단수로 is 뭐라고 that 접속사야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도 보면 문제. 자, a number of에서 많은 뭐뭐들이라는 소리죠. 뭐 a number of나 the number of나 뒤에 복수명사 오는 거는 똑같아요. 복수명사 오는 건 똑같은데 일단은 단수 동사가 뭐가 오느냐는 게 중요한 거죠. A number of는 많은 뭐뭐들에서 이 뒤에 동사가 복수 동사가 are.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are worried about. 대신에 the number of people 이렇게 적혀 있으면은 사람들의 수가 해서 the number of 적혀 있으면 동사 is 단수 동사 와도 돼요. 그러니까 a number of 뒤에는 복수 동사, the number of 뒤에는 단수 동사. 또 a number of는 많은 뭐뭐들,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는 이라는 소리야. 여기는 a number of people, a number of니까 아 복수동사 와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다는 거. 최근에 어떤 그 범죄 증가를 걱정하고 있다는 소리야. 이번은 in many parts of the world, 세상의 많은 지역에서 보면 이 부분 다 그냥 어떤 이 장소 나타내는 전치사고 전치사 부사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이 주하고 상관없으니까 이 부분들은 그냥 제껴두고 much of the forest, 숲의 많은 부분들에서 much of the forest, of 뒤에 나온 이 명사가 주어요. The forest에서 s 없고 단수죠. 그러니까 have가 아니고 단수 동사로 has been destroyed by wildfires. 즉 세상의 많은 부분에서 많은 지역에서 어떤 산불, 많은 산불들이 뭐를 파괴시키고, 즉 많은 산불들이 많은 참 숲들이 많은 much of forest 숲들이 이런 wildfire 산불에 의해서 has been destroyed 파괴가 되어지고 있다는 소리야. 그 밑에도 many of the building 이것도 당연히 of 뒤의 명사 the buildings 이 복수명사가 주어죠. 그렇다고 in this city, city가 주어가 아니고 해석해보면 이 도시의 많은 건물들이 의해서 buildings 이게 주어라고. 그러니까 복수동사를 are 쓴 거 맞겠죠. city가 주어가 아니고 이 도시의 많은 건물들이 의해서 buildings 이게 주어요. 복수명사. 이 도시의 많은 건물들이 over 100 years old, 100년도 더 된 건물들이 많다는 거야. 4번도 at our school, 우리 학교에서는 이라고 장소 나타내는 전치사구는 뭐 주어하고 상관없으니까 빼고 one of the teachers, 선생님들 중에 한 명, one 이게 주어요. 선생님들 중에 한 명. 그러니까 단수로 train이라고 뒤에 s를 붙여줘야 되겠죠. Trains. 주어가 왜? One. 3인칭 단수니까. 선생님 중에 한 분이 trains the soccer team. 축구팀을 train, 훈련을 시킨다 해서 train이 동사로 훈련시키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4번도 trains, s 붙어야 돼. 5번은 the number of 뭐뭐에서 뭐뭐의 수는 이라는 소리죠. 뭐뭐의 수는. 뭐뭐의 수는 하면 동사를 뭐 쓴다 그랬어? 단수 동사 쓴다 그랬죠. are가 아니고 is라고 단수 동사 써요. 아, 여기 앞에 있는 native English speakers. 영어 원어민들이라고 이거 영어 원어민들이라고 이 복수명사 이게 주어가 아니냐고. 그게 아니고 영어 원어민들의 수가 해서 the number of에서 뭐뭐의 수는 해서 이게 주어니까 a number of 뒤에는 많은 뭐뭐들에서 복수동사, the number of 뒤에는 뭐뭐들 수는에서 수는 단수명 단수동사 오는 거. 그러니까 쉽게 a number of 뒤에 복수동사, the number of 뒤에 단수동사. 정말 어떻게 보면 귀에 피나도록 듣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맨날 나오면은 기억을 못 하나 봐. 뭐 머릿속에 하얗게 그냥 지우개가 들어있는 것처럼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나 봐. 그래서 영어 이 원어민들의 수가 is smaller, 더 작다. 뭐보다? The number of native Spanish speakers. 즉 스페인 원어민들의 수보다 더 작다. 진짜 이 말을 어떻게 보면 원어 자기 모국어로 쓰는 이 사람들이 제일 많은 말은 뭐 스페인어라 그랬어요. 스페인어. 영어는 제일 어떻게 보면 모국어로 쓰는 많은 사람, 제일 많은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아니라 그랬어. 근데 제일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많잖아. 미국이 진짜 뭐 전 세계적으로 탑인 영향력이니까. 아마 스페인이 미국보다 더 강력한 어떤 국력을 갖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크다 그러면 스페인어가 미국보다 영어보다 훨씬 더 많이 쓰겠죠. 그거는 뭐 우리가 우리나라 말이 우리가 즉 한국이 되게 영향력이 커서 한국이 전 세계 최강의 국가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말 한국어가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이 쓰일 거예요. 뭐 그거는 그냥 뭐 이거하고 오늘 공부 내용과는 크게 상관없는 거고, 어쨌든 the number of 뭐뭐의 수는에서 단수동사 와야 돼요. A number of 하면 많은 뭐뭐들에서 복수동사. 진짜 어렵지 않으니까 헷갈리지 말라고. 맨날 이런 걸 어렵다고 헷갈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런 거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 a number of 뒤에 복수동사, the number of 뒤에 단수동사 그건 꼭 기억해 둬야 된다고. 정말 자주 나오는데 그 자주 나오는 걸 또 틀리고 또 틀리고 하면 좀 그렇잖아. 왜 그렇게 자꾸 틀리는 거냐고. 뭐 오늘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자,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한데 요거는 앞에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 all of, 저 모든, most of, majority of, lots of, a lot of, some of, any of 또는 뭐 the rest, 이건 나머지라는 소리죠. 뭐뭐의 나머지 또는 몇 퍼센트, 퍼센트 오거나 아니면 앞에 분수 오거나, 그래서 뭐뭐의 뭐 3분의 4는 뭐 이런 식으로 분수 오거나, 이렇게 앞에 부분을 나타내는 이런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이 오면 이 of 뒤에 나오는 명사 이게 주어예요. 주어. 이게 주어니까 뒤에 나오는 명사에 맞춰가지고 동사를 수일치 시켜줘야 돼요.
그 여기 같아도 after searching for the missing dog for hours, 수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그 실종된 사라진 개를 수색한 후에 most of 대부분의 아이들에서 most of 뒤에 나오는 명사 the children 이게 주어요. 그래서 복수동사 were, 대부분의 아이들이 were tired and gave up, 피곤했고 그리고 포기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 most of, some of, 뭐 any of, lots of, the rest of 또는 뭐 퍼센트나 분수고 이렇게 해봐도 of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요. 요 밑에 문제 보면 some of the food, 음식들이 일부 어떤 음식? Served 과거분사로 제공된 음식. 이 식당에서 served 제공된 some of the food 음식들 중에 몇몇은 이것도 some of, of 뒤에 나오는 이 명사 the food 이게 주어요. The food 이게 주어요. 3칭 단수죠. 그래서 smell 뒤에 s 붙어서 smells delicious. 뭐 일부 음식 중에 일부는 smells delicious. 아, 맛있는 냄새가 난다는 거. 그렇지만 most of it, 그 음식의 대부분은 해서 이것도 지금 its 앞에 있는 거 food 받아주는 거죠. 이 단수니까 is 대부분 음식들은 is too spicy for me. 나한테 너무 매웠다는 거죠. 그래서 some of, most of 다 of 뒤에 나오는 명사, the food, it 이런 것들이 다 주어요. Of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라는 거죠. 밑에도 똑같이 a lot of information on social media. 이 소셜 미디어에 있는 a lot of information, 많은 정보들에서 원래 a lot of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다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of 뒤에 나오는 명사, information 이게 주어요. 주어. Information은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래서 당연히 늘 3칭 단수 취급하니까 is 와서 소셜 미디어에 있는 많은 정보들은 is false, 거짓이다. 당연히 그런데 올라와 있는 정보들 중에서 거짓 정보가 많죠. 그런 거 올라온 걸 그냥 철석같이 믿거나 유튜브에서 누가 얘기하는 말을 철석같이 믿으면 자기가 바보라는 걸 남들한테 그냥 보여주는 것밖에 안 돼요. 늘 교차 체크해야지, 팩트 체크해야지. 그냥 말한다고 덥석 믿으면 어떡해. <laughs> 자, in a survey, 어떤 설문조사에서 보면 30% of the employee, 이것도 30%든 뭐 90%든 10%든 뭐 상관없이 이 of 뒤에 나오는 명사, 여기 the employees 이게 주어요. Employees에서 직원들에서 3칭 복수죠. 그러니까 s가 없는 prefer 이게 복수동사 와야 되겠죠. 그래서 직원들 중에 30%가 prefer 뭐를 선호한다고? To work from home, 집에서 일하는 걸 선호한다고. 근데 요즘은 집에서 이렇게 뭐 집에서 일하는 걸 선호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집에서 일하면서도 제 성과를 내고 어떻게 보면 직장에 출근한 것보다 더 회사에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면 회사도 불만이 없을 텐데 그러지 않고 그냥 회사 나가기 싫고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일하기 싫고 그냥 무조건 집에서 일하는 게 좋다고 떼를 쓰니까 요즘 좋은 회사들 뭐 구글이든 아니면은 뭐 이 아까 얘기했던 테슬라든 이런 데들도 보면은 다 직원들을 이 재택근무 시키는 것보다 오히려 이제 직장으로 부르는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하기 싫어? 직장에 뭐 나오는 게 싫어? 그러면 그만두라고 조금 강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뭐 집에서 일하는 거 좋아하는 건 누구나 좋아해. 집에서 일하면서 어떻게 보면 편한 복장으로 뭐 잠도 어떻게 보면 아침에 일하고 이런 것도 딱 정해져 있지 않고 가끔씩 이렇게 화상으로 사람들하고 얼굴로 뭐 화상 통화하면서 그냥 뭐 회의도 하고 이러면은 편하고 좋겠지만 세상에 어떻게 다 지 마음대로 편한 것만 다 따지겠어요. 그렇죠? 자, 외에도 more than half, half of 뭐뭐 이상, 절반 이상. 이것도 of 뒤에 나오는 명사, the student 이게 주어죠. 학생들, 절반 이상의 학생들. 그렇다고 in my class, 우리 반에라고 우리 반에 클래스가 주어가 아니고 우리 반에 있는 그 학생들 중 절반 이상에서 the students, of 뒤에 나오는 명사, the students 3칭 복수명사가 주어요. 그래서 s 없는 복수동사 use 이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 반에 있는 학생들 중에 절반 이상이 어떻다고? Use desktop, 데스크탑을 쓴다는 거. 인터넷에 접속하고. 근데 요즘은 데스크탑 잘 안 쓰고 좀 더 뭐 패드 쓰든 폰을 쓰든 아니면 가끔씩 뭐 노트북을 쓰거나 하지 데스크탑 쓰는 사람들은 게임하는 거나 할 때 데스크탑 쓰지 안 써. 그 무겁고 뭐 맨날 그 책상 모니터 앞에 앉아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얼마나 불편해. 자, all of the money collected from the event. 이것도 collected 이게 동사가 아니죠. 이쪽이 동사고 한 문장의 동사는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collected는 과거분사로 모아진, 즉 그 행사로부터 collected 모아진 그 모든 돈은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문장이 주어도 all of, of 뒤에 나오는 이 명사 money가 주어요. money 3칭 단수죠. 셀 수 없는 명사. 그리고 여기도 주어가 3칭 단수고 일반 동사 say가 현재면은 그게 일반 동사 뒤에 원형 뒤에 s나 es 붙여준다 그랬죠. go 같으면 es 붙어서 goes to a children's hospital. 그 행사에서 collected 모아진, collected 된 모든 돈은 money goes to the children's hospital. 뭐 아동병원, 어린이 병원으로 다 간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장에서 주어를 찾는 거 뭐 몇 가지 조심해서 봐야 될 것이 이렇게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을 보면 뒤에 나오는 of 전, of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이게 주어예요. 앞에 뭐가 나오든 간에 뒤에 of 뒤에 명사가 주어라고. 거의 대부분은 여기에 맞춰서 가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앞에서 봤던 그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는 좀 다르고 a number of는 뒤에 많은 뭐뭐들에서 복수동사 오는 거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는에서 뒤에 단수동사 오는 거고 그런 예외가 되는 어떻게 보면 따로 알아둬야 될 거 몇 개 외에는 대부분 다 이렇게 뭐 부분이나 수량이나 이런 것들 나타내는 표현들은 뒤에 of 뒤에 나오는 명사가 다 주어요. 뭐 몇 퍼센트든 아니면 뭐 3분의 4든 분수가 몇 분, 뭐 분수가 앞에 나와도 뒤에 나오는 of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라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에 관련된 문제들도 정말 뭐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해도 이건 짤막짤막한 문장들을 이렇게 드러나서 그렇지 정말 뭐 영어 지문에서 나오면은 어려워요. 그러니까 꼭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꼼꼼하게 잘 알려고 노력해야 하다. 물론 이거 뒤에도 또 요거하고 또 비슷한 또 주어랑 동사 수일치하는 문제들도 다음 시간에 보긴 할 텐데 하여튼 이 알고 있는 어떤 문법들을 마치 수학 공식을 알고 있는 걸 문제 푸는데 자꾸 적용해서 그걸 익숙하게 만들려면 많이 풀어봐야 되는 것처럼 영어 지문들 이렇게 특히 예문들 이렇게 문제들 보면서 자꾸 자꾸 풀어보고, 아, 그래서 저게 답은 저게 답이구나, 저 단수 동사가 답이구나, 복수 동사가 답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게 이 수일치 시키는 거, 주어랑 동사 수일치 시키는 거, 주어가 단수면 단수 동사, 주어가 복수면 복수 동사 쓰는 이 수일치 시키는 거에 대해서 꼭 잘 생각해야 돼. 요즘은 아주 뭐 주어에 맞게 동사 단복수 쓰는 이 수일치가 그냥 뭐 영어 문제, 영어 어법 문제의 기본이에요, 기본. 예전에 막 어려웠던 관계대명사니 뭐 수동태니 그런 것보다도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게 나오니까 꼭, 아, 이런 것도 누가 모르겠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잘 하라고. 이런 것들 몰라가지고 쩔쩔매는 경우가 셌으니까. 오케이?